전에 가세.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아침 저희들을 하나님 전에 불러주시고 주의 말씀을 받고 주님이 주신 복된 시간을 오늘도 아름답게 청지기의 삶으로 선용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죄와 허물 가운데 있는 저희들을 사랑하시고 긍휼히 여기소서 하나님 자녀 삼아주시고 십자가의 보혈의 능력으로 우리의 모든 죄를 도말해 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성전에 나와 하나님 말씀을 듣습니다. 신령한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사 강건케 하여 주시옵소서. 어려운 세파 가운데 우리의 믿음이 더욱 강건해지게 하시고 광야 같은 어려운 세상 가운데서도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을 붙잡고 불기둥과 구름기둥의 인도하심을 따라 하나님과 동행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오늘 이 시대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이 주님을 더욱 의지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이 말씀이 우리의 살이 되고 피가 되며 생명이 되고 양식이 될 수 있게 도와주시옵시고 이 말씀을 따라 살아갈 때 하나님이 우리와 얼마나 함께 동행하시는지를 날마다 경험하며 또 증거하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복음의 사명을 잘 감당하는 귀한 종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또 말씀 듣사오니 은혜로 함께해 주시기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창세기 24장 말씀 보겠습니다. 한 절씩 마지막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아브라함이 나이가 많아 늙었고 여호와께서 그에게 범사에 복을 주셨더라.
아브라함이 자기 집 모든 소유를 맡은 늙은 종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네 허벅지 밑에 네 손을 넣어라.
내가 너에게 하늘의 하나님 땅의 하나님이신 여호와를 가리켜 맹세하게 하노니 너는 내가 거주하는 이 지방 가나안 족속의 딸 중에서 네 아들을 위하여 아내를 택하지 말고
네 고향 네 족속에게로 가서 네 아들 이삭을 향하여 아내를 택하라.
종이 이르되 여자가 나를 따라 이 땅으로 오려고 하지 아니하거든 내가 주인의 아들을 주인이 나오신 땅으로 인도하여 돌아가리이까.
아브라함이 그에게 이르되 네 아들을 그리로 데리고 돌아가지 아니하도록 하라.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를 내 아버지의 집과 내 고향 땅에서 떠나게 하시고 내게 말씀하시며 내게 맹세하여 이르시기를 이 땅을 네 씨에게 주리라 하셨으니 그가 그 사자를 너보다 앞서 보내실지라. 내가 거기서 내 아들을 위하여 아내를 택할지니라.
만일 여자가 너를 따라오려고 하지 아니하고 하면 나의 이 맹세가 너와 상관이 없나니 오직 네 아들을 데리고 그리로 가지 말지라.
그 종이 이에 그의 주인 아브라함의 허벅지 아래에 손을 넣고 이 일에 대하여 그에게 맹세하였더라.
이에 종이 그 주인의 낙타 중 10피를 끌고 떠났는데 곧 그의 주인의 모든 것을 가지고 떠나 메소포타미아로 가서 나홀의 성에 이르러
그 낙타를 성밖 우물 곁에 굴렸으니 저녁 때라. 여인들이 물을 기르러 나올 때였더라.
그가 이르되 우리 주인 아브라함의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오늘 나에게 순조롭게 만나게 하사 내 주인 아브라함에게 은혜를 베푸시옵소서.
성중 사람의 딸들이 물 기르러 나오겠사오니 내가 우물 곁에 서 있다가
한 소녀에게 이르기를 청하건대 너는 물동이를 기울여 나로 마시게 하라 하이니 그의 대답이 마시라, 내가 당신의 낙타에게도 마시게 하리라 하며 그는 주께서 주의 종 자를 위하여 정하신 자라. 이로 말미암아 주께서 내 주인에게 은혜 베푸심을 내가 알겠나이다.
말을 마치기도 전에 리브가가 물동이를 어깨에 메고 나오니 그는 아브라함의 동생 나홀의 아내 밀가의 아들 브두엘의 소생이라.
그 소녀는 보기에 심히 아리따고 지금까지 남자가 가까이 하지 아니한 처녀더라. 그가 우물로 내려가서 물을 그 물동이에 채워가지고 올라오는지라.
종이 마주 달려가서 이르되 청하건대 네 물동이의 물을 내게 조금 마시게 하라.
그가 이르되 내 주여 마시소서 하며 급히 그 물동이를 손에 내려 마시게 하고
마시게 하기를 다하고 이르되 당신의 낙타를 위하여서도 물을 길어 그것들도 배불리 마시게 하리이다 하고
급히 물동이에 물을 구유에 붓고 다시 기르려고 우물로 달려가서 모든 낙타를 위하여 깃는지라.
그 사람이 그를 묵묵히 주목하며 여호와께서 과연 평탄한 길을 주신 여부를 알고자 하더니
낙타가 마시기를 다하매 그가 반 세겔 무게의 금 코걸이 한 개와 10세겔 무게의 금 손목걸이 한 쌍을 그에게 주며
이르되 네가 누구의 딸이냐? 청하건대 내게 말하라. 네 아버지의 집에 우리가 유숙할 곳이 있느냐?
그 여자가 이르되 나는 밀가가 나홀에게서 낳은 아들 브두엘의 딸이니이다.
또 이르되 우리에게 집과 사료가 족하며 유숙할 곳도 있나이다.
이에 그 사람이 머리를 숙여 여호와께 경배하고
이르되 나의 주인 아브라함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나이다. 나의 주인에게 주의 사랑과 성실을 그치지 아니하였사오며 여호와께서 길에서 나를 인도하사 내 주인의 동생 집에 이르게 하셨나이다 하니라.
소녀가 달려가서 이 일을 어머니 집에 알렸더니
리브가에게 오라버니가 있어 그의 이름은 라반이라. 그가 우물로 달려가 그 사람에게 이르러
그의 누이의 코걸이와 그 손의 손목걸이를 보고 또 그의 누이 리브가가 그 사람이 자기에게 이같이 말하더라 함을 듣고 그 사람에게로 나아갑니다.
그때 그가 우물가 낙타 곁에 서 있더라.
라반이 이르되 여호와께 복을 받은 자여 들어오소서. 어찌 밖에서 있나이까? 내가 방과 낙타의 처소를 준비하였나이다.
그 사람이 그 집으로 들어가매 라반이 낙타의 짐을 부리고 집과 사료를 낙타에게 주고 그 사람의 발과 그의 동행자들의 발 씻을 물을 주고
그 앞에 음식을 베푸니 그 사람이 이르되 내가 내 일을 진술하기 전에는 먹지 아니하겠나이다. 라반이 이르되 말하소서.
그가 이르되 나는 아브라함의 종이니이다.
여호와께서 나의 주인에게 크게 복을 주시어 창성하게 하시되 소와 양과 은금과 종들과 낙타와 나귀를 그에게 주셨고,
나의 주인의 아내 사래가 노년에 나의 주인에게 아들을 낳으매 주인이 그의 모든 소유를 그 아들에게 주었나이다.
나의 주인이 나에게 맹세하게 하여 이르되 너는 내 아들을 위하여 내가 사는 땅 가나안 족속의 딸들 중에서 아내를 택하지 말고
네 아버지의 집 네 족속에게로 가서 네 아들을 위하여 아내를 택하라 하시기로
내가 내 주인에게 여쭈되 혹 여자가 나를 따르지 아니하면 어찌하리이까 한즉
주인이 내게 이르되 내가 섬기는 여호와께서 그의 사자를 너와 함께 보내어 네게 평탄한 길을 주시리니 너는 네 족속 중 네 아버지 집에서 네 아들을 위하여 아내를 택할 것이니라.
내가 내 족속에게 이를 때에는 내가 내 맹세와 상관이 없으리라. 만일 그들이 내게 주지 아니할지라도 내가 내 맹세와 상관이 없으리라 하시기로
내가 오늘 우물에 이르러 말하기를 내 주인 아브라함의 하나님 여호와여, 만일 내가 행하는 길에 형통함을 주실진대
내가 이 우물 곁에 서 있다가 젊은 여자가 물을 길으러 오거든 내가 그에게 청하기를 너는 물동이에 물을 내게 조금 마시게 하라 하여
그의 대답이 당신은 마시라, 내가 또 당신의 낙타를 위하여도 기르리라 하면 그 여자는 여호와께서 내 주인의 아들을 위하여 정하여 주신 자가 되리이다 하며
내가 마음속으로 말하기를 마치기도 전에 리브가가 물동이를 어깨에 메고 나와서 우물로 내려와 그 깊기로 내가 그에게 이르기를 청하건대 내게 마시게 하라 한즉
그가 급히 물동이를 어깨에서 내리며 이르되 마시라, 내가 당신의 낙타에게도 마시게 하리라 하기로 내가 마시매 그가 또 낙타에게도 마시게 한지라.
내가 그에게 묻기를 내가 네 딸이냐 한즉 이르되 밀가가 나홀에게서 난 브두엘의 딸이라 하기로 내가 코걸이를 그 코에 끼고 손목걸이를 그 손에 끼우고
내 주인 아브라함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를 바른 길로 인도하사 나의 주인의 동생의 딸을 그의 아들을 위하여 택하게 하셨으므로 내가 머리를 숙여 그에게 경배하고 찬송하였나이다.
이제 당신들이 인자함과 진실함으로 내 주인을 대접하려거든 내게 알게 해 주시고 그렇지 아니할지라도 내게 알게 해 주셔서 내가 우로든지 좌로든지 행하게 하소서.
라반과 브두엘이 대답하여 이르되 이 일이 여호와께로 말미암았으니 우리는 과부를 말할 수 없노라.
리브가가 당신 앞에 있으니 데리고 가서 여호와의 명령대로 그를 당신의 주인의 아들의 아내가 되게 하라.
아브라함의 종이 그들의 말을 듣고 땅에 엎드려 여호와께 절하고
은금 패물과 의복을 꺼내어 리브가에게 주고 그의 오라버니와 어머니에게도 보물을 주니라.
이에 그들 곧 종과 동행자들이 먹고 마시고 유숙하고 아침에 일어나서 그가 이르되 나를 보내어 내 주인에게로 돌아가게 하소서.
리브가의 오라버니와 그의 어머니가 이르되 이 아이로 하여금 며칠 혹은 열흘을 우리와 함께 머물게 하라. 그 후에 그가 갈 것이니라.
그 사람이 그들에게 이르되 나를 만류하지 마소서. 여호와께서 내게 형통한 길을 주셨으니 나를 보내어 내 주인에게로 돌아가게 하소서.
그들이 이르되 우리가 소녀를 불러 그에게 물으리라 하고
불러 그에게 이르되 네가 이 사람과 함께 가려느냐? 그가 대답하되 가겠나이다.
그들이 그 누이 리브가와 그의 유모와 아브라함의 종과 그 동행자들을 보내며
리브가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우리 누이여 너는 천만인의 어머니가 될지어다. 네 씨로 그 원수의 성문을 열게 할지어다.
리브가가 일어나 여자 종들과 함께 낙타를 타고 그 사람을 따라가니 그 종이 리브가를 데리고 가니라.
그때 이삭이 브엘라해로이에 왔으니 그가 네게브 지역에 거주하였습니다.
이삭이 저물 때에 들에 나가 묵상하다가 눈을 들어보매 낙타들이 오는지라.
리브가가 눈을 들어 이삭을 바라보고 낙타에서 내려
종에게 말하되 들에서 배회하다가 우리에게로 마주오는 자가 누구냐? 종이 이르되 이는 내 주인이니이다. 리브가가 너울을 가지고 자기 얼굴을 가리더라.
종이 그 행한 일을 다 이삭에게 아뢰매
같이 읽습니다. 이삭이 리브가를 인도하여 그의 어머니 사라의 장막으로 들이고 그를 맞이하여 아내로 삼고 사랑하였으니 이삭이 그의 어머니의 장례한 후에 위로를 얻었더라. 아멘. 말씀에 은혜가 있으시기 바랍니다. 아브라함이 100세에 낳은 아들 이삭이 리브가를 아내로 맞이하게 되었다 하는 얘기인데, 이제 사라가 먼저 세상을 떠나서 막벨라굴에 장사가 되었고 아브라함의 나이도 이제 많이 늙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때에 이제 이삭이 나이가 이제 차서 아내를 맞이하게 되었는데, 아브라함이 믿음의 가정에서 짝을 구해야 된다 이런 이제 미션을 종에게 줍니다. 이 종이 많은 재물과 보물을 가지고 이제 그 하란에 있는 자기 동족들이 있었던, 자기 형제들이 살았던 지역으로 보냅니다. 거기에 브두엘의 집에 도착하게 되었는데 이제 라반의 집에 이제 도착하게 되죠. 도착하기 전에 이 종이 이제 아브라함에게 묻기를 거기에 있는 여인 중에서 이삭이 이 짝을 삼을 수 있는 아내를 데려와야 되겠는데 만약에 여인이 이곳으로 가나안으로 올 생각이 없으면 어떻게 하면 좋으냐 이렇게 묻습니다. 그러면 이삭을 거기로 데리고 가야 되느냐 그렇게 말하니까 아브라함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도와주실 거다. 그리고 오지 않겠다고 하면 너는 이제 책임이 없으니까 다시 돌아와도 된다. 이렇게 하고는 돌아갔는데 이 종이 믿음을 가진 주인 밑에서 종의 일을 하다 보니까 이제 같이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기한테 주어진 이 사명, 이 짝을 구해오는 이 사명을 잘 감당하기 위해서 이 사람이 쉬지도 않고 열심히 일을 감당합니다. 그리고 또 기도를 해요. 하나님, 주인이 명한 대로 앞으로 우리의 다음 주인이 될 이삭의 좋은 배우자를 제가 이제 모시고 가야 되는데 만나게 해주십시오 했더니 리브가가 마침 우물가에 먼저 만나게 되었는데 이 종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를 물 한 잔 달라고 그랬는데 자기만 물 주는 게 아니라 종들도 주고 가축들도 다 주는 이런 굉장히 따뜻하고 넉넉한 손대접을 잘하는 그런 마음을 가진 사람이 이렇게 만나게 되면 하나님이 이 사람을 짝으로 정했다는 걸 내가 알 수 있는 징조가 되게 해달라. 이렇게 이제 기도를 했더니 정말 리브가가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게 하나님이 인도하셨구나 생각하고 누구의 집이냐 물어봤더니 아, 이 아브라함의 형제의 집이잖아요. 가서 딸을 달라고 하니까 이제 허락을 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 날 바로 돌아갑니다. 그리고 돌아올 때에 이제 리브가가 이삭이 멀리서 오는 것을 보고 저 사람이 누구냐 하고 이제 종에게 물었더니 이제 자기하고 결혼할 이제 그 이삭이라는 걸 알려주니까 너울을 쓰고 이제 첫 상견례를 하고 그리고 이제 결혼을 해서 사라 어머니가 사용했던 그 장막에 이제 리브가가 이제 안주인이 됐다, 그런 얘기입니다. 고대 시대의 결혼 방식도 잘 보여주고 또 믿음의 가문에서 짝을 구할 때에 가장 중요한 요건이 하나님을 잘 섬기는 믿음을 가졌느냐 하는 것을 이렇게 보는데 이삭은 확실히 믿음이 좋은 부모님이 열심히 기도해서 그런지 하는 일마다 형통하게 하나님이 도와주시는 거예요.
이삭은 그저 순종한 것밖에 없는데 아내도 믿음이 좋은 아내도 얻게 되고 또 리브가도 또 아주 예쁜 리브가가 또 마음으로 이 집에 좋은 안주인이 되어져서 많은 식솔들도 잘 거느리고 하나님의 뜻대로 그 가문을 잘 이끌어가는 그런 축복을 받습니다. 우리가 어떤 일을 행할 때에 우리가 계획은 합니다. 그런데 그 계획을 할 때에 너무 많은 변수가 있는 거예요. 우리 계획대로 될 수도 있지만 안 될 수도 있고 심지어는 그게 더 큰 화를 부를 수도 있는 그런 일들이 인생에는 늘 상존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날마다 깨어서 기도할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하루의 길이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인도해달라. 또 한 해의 모든 계획이 그렇게 인도해달라. 우리의 산업과 우리의 자녀들의 삶이 하나님 앞에서 평탄하게 해달라. 아마 아브라함도 종을 보내놓고 굉장히 기도를 많이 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정말 좋은 짝이 와야 되는데 같은 사람이 일이 잘못돼서 문제가 생기거나 아니면 왔는데 원하는 대로 믿음이 좋은 사람이 아니거나 무슨 문제가 있거나 그러면 가정적으로 너무나 큰 어려움을 당하게 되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날마다 기도하고 하나님이 인도해 주시기를 구하는 그런 믿음으로 아마 아브라함이 날마다 그렇게 삶을 살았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음, 음,
오늘도 우리도 아브라함과 같은 믿음의 사람이고 또 우리 가정의 믿음의 주인공들입니다. 우리의 자녀들은 앞으로 계속 하나님의 은총과 보호하심 속에서 살아가야 될 것입니다.
음,
아브라함은 자기 백세에 얻은 이삭을 통해서 하나님이 큰 민족을 이루게 해주시겠다고 했는데 아들이 좋은 짝을 만나야 민족이 되는 거잖아요.
음,
그전에는 자기 사라를 통해서 아들이 낳는 게 중요한 사명이었는데 그 다음에 이 아들이 또 좋은 짝을 만나서 거기서 큰 민족이 나와야 되니까 아브라함은 얼마나 중요한 문제인가 생각하고 간절히 기도했을 거고 그 기도를 할 때에 종을 통해서 그 미션이 이루어지도록 또 구체적으로 실행에 옮깁니다. 그러나 사람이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길을 인도하시는 분은 여호와시라는 것을 우리가 늘 고백할 수밖에 없는데 이런 아브라함의 고백처럼 정말 하나님이 순탄하게 모든 일이 다 저절로 마치 기다리고 있었던 것처럼 다 만나게 해주시는 것을 바라볼 때에 우리는 기도하고 하는 일에는 하나님이 동행하신다는 것을 깨닫고 날마다 기도하면서 모든 일을 행해 나가는 귀한 믿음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음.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의 자녀로 부름받게 하시고 또 믿음 안에서 우리의 가정과 산업을 세워나가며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봉사하며 헌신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많은 이 세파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주의 종들을 붙들어 주시고 오늘도 기도할 때마다 응답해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날마다 주님과 동행하는 삶이 되게 하시고 항상 계획하는 모든 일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런 믿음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기도하오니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우리 기도를 들어주실 것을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자유롭게 기도하겠습니다.